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원주에서 전해드립니다. 개교일까지 공사를 끝내지 못해 학생들이 비대면 수업을 하며 물의를 빚었던 원주 섬강고등학교가 오는 십칠일부터 교실에서 정상 대면 수업을 시작합니다. 강원도 교육청과 학교 측에 따르면 최근 소방 완공 검사와 건축물 임시 사용 승인을 받아 학생들이 정상적으로 교실에서 수업을 받을 수 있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급식실과 체육관 등 주요 시설은 주말까지 공사를 마무리한다는 계획이지만 외부 휴게 장소와 옥상, 후문 설치 등의 일부 공사는 학생들이 등교한 뒤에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난해 원주에서 시내버스를 탄 시민이 월 평균 백팔만 명을 넘는 등 시내버스 이용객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원주시가 버스카드 누적 이용객을 집계한 결과 이천이십이 년 월 평균 이용객이 처음으로 백만 명을 돌파한 이후 이천이십삼 년 백오만 명, 작년엔 백팔만 명을 넘어섰다고 밝혔습니다. 원주시는 혁신도시에서 기업도시까지 터미널과 케이티엑스 역사 등 주요 지점만 경유하는 혁기버스와 대학생, 문막공단 근로자들의 편의를 위한 노선을 신설 확대 운행하면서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시민들이 증가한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현재 원주 태장동에 있는 국가철도공단 강원본부를 무실동 원주역 주변으로 신축 이전하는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공단은 오늘 신축 부지에서 이사장을 포함한 공단 관계자와 지역기관 단체장들이 참석한 가운데 기공식을 갖고 이천이십칠 년 팔월 준공을 목표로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지하 일 층, 지상 구 층 규모의 신청사 건립에는 모두 사백십팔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돼 사무공간과 직원 숙소 등이 들어설 계획입니다. 공단은 새 청사 건립 이후 남게 되는 현 태장동 청사의 활용 방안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오전 여덟 시쯤 영월군 무릉도원면 도원리의 한 도로에 오십 톤 규모의 바위와 토사가 쏟아졌습니다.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낙석으로 무릉도원면 운학리와 제천시 백운면 운학리 간 차량 통행이 한때 통제됐습니다. 영월군은 굴착기 등을 동원해 낙석 제거 작업을 진행했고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작업을 완료해 통행을 재개했습니다. 평창군이 겨울철에 얼어있던 땅이 녹으면서 낙석과 붕괴 사고가 우려되는 급경사지에 대한 합동 안전점검에 나섭니다. 관내 급경사지 백이십일 곳을 대상으로 구조물과 암반, 토사면에 균열, 침하, 세굴, 배부름 등의 이상현상 발생 여부를 점검하고 옹벽과 낙석 방지 시설도 현장 점검합니다. 문제가 확인된 현장은 장마철 이전에 안전조치를 완료하고 급경사지 정보관리 시스템을 통해 지속 관리한다는 계획입니다.
지난 십일일 영월군 남면 삼십팔 호선 국도에서 두 명의 사상자를 낸 교통사고와 관련해 영월경찰서, 영월군, 정선국토관리사무소 등이 합동 현장 점검을 실시하고 사고 방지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관계기관들은 사고 현장에서 야간 시야 확보가 어려운 점을 고려해 가로등과 방향 표지판, T자형 경광등을 추가 설치하고 과속 단속 카메라를 설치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또 단종제 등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 안전 캠페인을 실시하고 암행 순찰과 합동 단속도 강화한다는 방침입니다. 지난해 강원도 학생들의 한 달 사교육비가 삼십삼만 구천 원으로 역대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교육부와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 초, 중, 고 사교육비 조사 결과 강원도 학생들의 한 달 사교육비는 지난해에 비해 사 점 사 퍼센트가 올라 사 년 연속 증가했습니다. 사교육비 지출은 중학생이 삼십오만 육천 원으로 가장 많았고 초등학생과 고등학생 순이었습니다. 도내 학생들의 사교육 참여율은 칠십삼 점 사 퍼센트로 지난해보다 영 점 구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삼 연패 늪에 빠지며 플레이오프 진출권 사수에 비상이 걸린 원주 디비가 오늘 리그 선두인 서울 에스케이와의 원정 경기에 나섭니다. 현재 리그 육 위로 플레이오프 진출 마지노선에 있는 디비는 알바노, 강상재, 정효근 등 주 전력을 최대한 가동할 예정인 가운데 김선형과 안영준, 자밀 워니를 앞세워 오 연승을 달리고 있는 에스케이를 상대로 승리를 거둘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정규리그 열 경기를 남겨둔 가운데 십구 승 이십오 패로 육 위에 머물러 있는 디비는 칠 위 안양 정관장에 두 경기 차이로 쫓기고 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